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부자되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오늘은 쓰레스홀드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소통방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쓰레스홀드 네트워크는 public 블록체인 상에서 유저들의 개인정보와 데이터 보호를 위한 프라이버시 layer를 구축합니다. Public 블록체인들은 쓰레스홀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public 데이터와 private 데이터를 분리하여 관리함과 동시에 서로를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쓰레스홀드 토큰은 누사이퍼 토큰과 킵 토큰의 합병으로 탄생하였으며 쓰레스홀드 네트워크 내의 거버넌스 참여, 예치 등에 이용됩니다. 모든 정보가 on-chain에서 투명하게 공개되는 public 블록체인의 특성상 민감한 정보의 이용은 제한적이었으나 public 블록체인에서의 private 데이터 이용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해왔습니다. 쓰레스홀드 네트워크의 암호화 저장 인프라와 프라이버시 기술을 활용하여 public 블록체인들을 위한 프라이버시 layer로서의 입지를 다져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쓰레스홀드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19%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